십일월 넷째 주 이스라엘 일 분 헤드라인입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기소당하면서 이스라엘이 정치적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스라엘 검찰총장은 삼 년간의 법적 공방 끝에 지난 이십일 일 네타냐후 총리를 기소했습니다. 재임 중인 총리가 기소된 것은 이스라엘 역사상 처음입니다. 네타냐후 총리를 지지하는 리쿠드 당원 수천 명은 화요일 저녁 쿠데타를 멈추고 나라를 지키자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가 시민 시위를 진압하는 것은 시오니즘을 꺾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란 정부는 이란에서 일어나고 있는 시위가 국외 추방자 및 미국, 이스라엘, 사우디아라비아에 의해 선동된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시위 진압으로 지금까지 백사십여 명이 사망하고 칠천여 명이 체포됐습니다. 가자의 로켓 공격으로 인해 겁에 질린 아이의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화요일 저녁 아슈켈론에서 로켓 경보음이 울린 후 자녀 네 명을 둔 아이 엄마가 찍은 영상으로 경보음이 울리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에서의 삶은 큰 차이가 있다며 절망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스라엘 일 분 헤드라인이었습니다.